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유은정이고요.
예, 예.
정신과 병원도 하고 있지만 자존감 심리치료센터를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자존감 없는 사랑이 위험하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뭐 요즘 사람들이라고 말하면 좀 그렇겠지만 <laughs> 요즘 사람 아니에요?
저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약간 좀, 네.
<laughs> 제가 놀란 것이 전 이제 연애한 지가 한참 오래됐으니까 연애를 요즘도 이렇게 힘들어 하는구나.
네.
소위 우리가 젊은 사람들은 연애를 그냥 쿨하게 생각하고 쿨하다, 뭐 헤어졌어, 뭐 다음날 또 다른 사람 만나면 되지 이럴 줄 알았거든요.
음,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그들도 힘들어하고 오히려 겁나서 쉽게 못 만나는, 또는 만났을 때 반복되는 패턴을 보이는, 누굴 만나도 똑같은 거예요.
음.
사람만 바뀌고. <laughs> 주로 이제 병원에 상담하러 오신 분들은 나는 왜 누굴 만나도 이렇게 똑같죠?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예.
왜 나 이렇게 맨날 쓰레기만 만나죠? 카톡으로 이별 통보 받고.
되게 무례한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쵸. 그 사람이 잘못한 거죠.
예, 예.
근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그거를 자기 걸로 받아들여요. 내가 뭔가 한심하기 때문에, 수준 이하기 때문에 나는 그런 대우를 받는구나.
음,
자기 걸로 만들어버리는 순간 우울감에 빠지고 정말 무너지는 거죠.
음.
내 존재감 자체가.
그 사람이 잘못한 건데 내 죄책감이 되는 거네요. 내 잘못이 되고.
그렇죠.
자존감 없는 사람은 왜 비슷한 연애를 계속하게 되는 걸까요? 같은 패턴으로.
반복되는 패턴이라는 거는 무의식의 반복이에요.
예. 음.
예를 들어서 연애라는 거는 나는 자존감이 굉장히 높은 사람인 줄 알았어요.
네.
근데 어떤 남자나 이성, 여자를 만날 때 내 모습이 그대로 그 사람에게 투영이 되는 거예요. 거울을 보듯이.
아.
그거는 숨길 수가 없는 건 거예요. 내가 자존감 있는 척하고 자존감이 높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던 거와는 달리 상대를 만나는 순간 우리의 바운더리들이 약해지잖아요.
예.
연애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바운더리를 서로 넘나들면서 서로 가까워지는 건데 그 과정이 너무 빨라지는, 또는 너무 내 모든 거를 다 완전 녹아버리는, 자기 상실이 되는, 또는 그런 패턴을 보이기도 하고, 그런 무의식의 반복이라는 거는 원인이 있거든요.
네. 아. 음.
제가 보는 거는 이제 낮은 자존감 또는 제대로 사랑받은 경험이 없는 착한 아이 중에 많아요. 착한 아이 컴플렉스라는 말 알고 계시죠? 내가 뭔가를 잘해서 이렇게 할 때만 사랑받을 수 있겠다. 저 남자가 저 여자가 좋아하는 이 모습으로만 내가 보여줘야지 내가 받아들여질 수 있겠구나 하고 무진장 애를 써요.
음.
물론 사랑을 하면 잘 보이고 싶은 게 당연하죠.
네.
근데 그 경계가 지나치게 척하는 거죠.
음.
내 모습은 없어지고 가짜 모습으로. 저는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말을 참 싫어합니다.
네. 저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laughs> 네.
네.
되도록이면 좀 덜 아프고, 되도록이면 미리 준비하고, 우리 바쁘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상처를 연애를 통해서도 또 받는다면 힘들 것 같아요.
음.
되도록이면 좀 더 성숙한 어른으로서의 어떤 연애에 임할 수 있다면 생각하는 마음으로 콘텐츠를 준비했어요.
네. 예. 그러면 자존감이 없는 사랑을 하게 됐을 때 나타나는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금사빠가 일단 저는 자존감 없는 사랑의 대표적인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아, 금사빠도 자존감이 없는 사람의 특징인가요?
자기 경계가 그만큼 쉽게 무너질 수 있다. 이런 경우 있어요.
네.
나한테 조금만 호감을 보여도 금방 사귀어 버리는?
네.
그럼 저는 솔직히 말해서 말립니다. 상대가 호감을 보인다 그래서 꼭 사귈 필요는 없다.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스스로가 나는 굉장히 사랑받을 존재가 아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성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이다 라고 굳은 믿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가 좀 호감을 보인다든지 이성으로서 관심을 보이면 던져버리는 거죠, 자기 몸을.
그 사람들에게 그러면 다시 없을 기회를 이번에 잡아야 되겠다라는 어떠한 그런 마음속에 무언가가 있는 거네요.
맞아요.
음.
내가 반응 안 보이면 이 사람 떠나가면 어떡하나. 그리고 너무 마음이 좋은 거예요.
네.
우리가 어린 시절 부모에게 사랑을 받듯이 누군가의 손길이 필요하고 누군가의 관심이 필요하고 호감을 받고 싶은 거예요.
음.
우리가 뭐 친한 친구도 만날 수 있고 사회생활도 할 수 있고 가족들도 있을 수 있지만 정말 나에게 집중하는 그 한 사람, 그 사람이 참 필요한 거거든요.
예.
그 욕구는 2030에게 가장 필요한 욕구라고 생각합니다.
음.
나는 연애 불능자야 라는 분들은 저는 두 가지라고 보여져요. 하나는 정말 이성보다 다른 일들이 너무 중요한 분들, 뭐 사업을 하든 일을 하든 공부를 하든 우선순위를 둘 수 없는 경우. 두 번째는 상처받을까봐 두렵거나 과거의 연애의 반복이 나에게 지금 영향을 미치는 경우.
음.
이 경우가 사실 전 되게 안타까워요. 충분히 연애를 할 수 있는 조건이고, 사실 저는 그래요. 연애하기 싫다고 해도 아 그래도 지금 누군가하고 커피도 마시고 같이 어디 가서 여행도 가고 그럴 그 누구가 있으면 좋지 않아요? 왜 그 행복한 경험을 지금 나이에 충분히 할 수 있는 그 행복한 경험을 왜 스스로 포기하죠?
음.
만약에 그게 상처나 반복되는 패턴이라면 반드시 그걸 제거해야 된다.
음. 완전히 금사빠처럼 빠져버리거나 아니면 완전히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거나 그 둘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면 자존감이 낮은 원인에서 기인된 결과일 수 있겠네요.
당연하죠. 정말 정리 잘해주셨고요. <laughs>
네, 그럼 자존감 낮은 사람의 연애 특징에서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연애하고 나면 곧장 다른 연애로 옮겨 타는 환승, <laughs> 전문 용어.
환승. 네, 전문 용어로 환승. 네.
<laughs> 헤어지고 나면 너무 그 충격이 커서 그 충격을 헤어나기 위해서 다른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아,
적당한 비유는 아니지만 내가 키우던 너무 예쁜 강아지가 죽거나 떠나거나 하면 펫 로스가 요즘 엄청나거든요.
네.
정신과에도 많이 옵니다. 펫 로스 이후에 그 우울증, 상실감, 그 애도 반응이 끝나기도 전에 새로운 강아지를 <laughs> 구입하듯이, 아니면 유기견 센터 가서 유기견을 입양하듯이 또 다른 남자친구, 또 다른 여자친구를 급속도로 사귀는 거죠. 근데 저는 그거를 좀 말려요.
사실 그런 연애를 하는 사람들이 되게 겉으로는 쿨한 척하면서 나 다른 연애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 슬픔을 감당할 자신이 없어서 그런 선택을 하게 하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네. 또는 그 연애가 실패했다라는 그 충격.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시간을 이만큼 할애했는데 그게 뭔가 이렇게 결과물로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물거품처럼 사라져서 남보다도 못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공기에 그냥 쫙 뿌려져서 사실은 남보다도 못한, 다시는 연락할 수 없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니까 그 자체가 감당하기 어려운 거죠. 그걸 우리가 이제 심리적 유산이다. 아기를 유산한 것처럼.
심리적 유산.
왜 아기를 임신하면 우리가 희망이 부풀잖아요.
예.
이 아이가 나와서 이 아이에게 어떻게 할 거고, 아기를 해주려고 뭐 공갈 젖꼭지도 사놓고 옷도 사놓고 뭐 아기방도 꾸며놓고 했는데 아기가 유산됐어요. 아무것도 없죠. 그때 겪는 상실감을 포장하기 위해서라도 다른 연애로 옮겨 탈 수 있는 거죠.
예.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떻게 보면 그 기대가 나의 자존감의 뿌리가 되었던 건데 뿌리가 사라져버리는. 그러니까 이제 그 뿌리를 다시 찾기 위해서 다른 사랑을 찾자 헤매는 그런 결과로 이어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요즘 상담 오는 분들은 여자뿐 아니라 남자분들이 급격히 늘었어요.
남자분들도 많이 오세요.
깜짝 놀랄 정도로 남자분들이 늘었다는 거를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전반적인 이제 상담에 대한 어떤 문턱이 낮아진 것도 있겠지만, 어떻게 해석하세요? 남자의 입장으로서.
일단 이거 같아요. 옛날에 비해서 남자들도 이제 솔직하게 자신을 드러내는 거죠.
그렇죠.
사회적으로 이제 드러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나도 힘들다.
어쨌든 네, 남자도 사람이고 또 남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굉장히 감수성이 예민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찾아 헤매는 게 아닐까.
요즘 인강 세대잖아요.
예.
연애도 과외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연애 코치들의 강의를 듣는다든지 마치 내가 과외를 받듯이 연애의 시련의 아픔을 이겨내는 것도 뭔가 전문가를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더 하게 됐는데 저는 그걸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음.
왜냐면 우리가 대학 가려고 공부 얼마나 열심히 했어요? 독서실에서 도서관에서 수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연애를 위해서 뭐 했어요?
저는 나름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그쵸. 심리학 유튜버인데. <laughs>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학 갈 정도로 공부하진 않잖아요.
예.
쟤 눈에 띄네? 사귀어볼까? 이게 스타트예요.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은 분들도 많고 10대, 20대 때 할 거 다 해서 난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 안다는 착각에 빠진 거네요. 잘 모르는 상태일 수 있는데,
연애라는 게 머리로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이성을 잃어버려야만 가능한 거니까. 하지만 내가 하고 있는 이 행동과 이 심리가 도대체 뭔지, 이 답답함과 이 힘듦이 뭔지. 그런 분들도 계세요. 일주일에 한 번 만났는데 맨날 싸우다가 헤어진다. 자세히 파고들어 보면 어느 한쪽이 집착하는 경우가 많아요.
너 누구랑 있어? 카톡 좀 보여줘봐. 저는 이건 폭력이라고 생각해요.
왜 폭력이라고 생각하시죠?
30대 넘어서도 우리가 연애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잖아요.
네. 예.
그런데 결혼한 사이도 아니고 동거하는 사이도 아닌데 나의 모든 거를 다 오픈해야 된다? 저는 30대에서는 그건 참 힘들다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 게 그게 의지라고 생각을 해요. 서로 의지를 한다. 그런데 나 스스로 서 있을 수 있는 상태가 돼야, 그게 기본적인 바탕이 돼야 의지를 할 수 있는 거지, 그게 아닌 상태에서 서로 기댄다면은 그건 의지가 아니라 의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의존을 많이 하는 연애, 그런 좀 뭔가 결핍된 연애를 하고 있는 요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요즘 연애를 안 하려고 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내 것도 지금 준비 못하고 쩔쩔매고 있는데 내가 무슨 연애는 사치야. 근데 저는 다 준비된 다음에 연애하는 것도 반대해요. 그러려면은 40, 50이 돼야 되니까. 또 상대방도 그런 단계가 돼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남자친구 입장에서도 여자친구가 그런 사람이 있으면 굉장히 억압받고 스트레스 받고 뭔가 족쇄를 찬 듯한 느낌이 들 것 같거든요.
모성.
사실 그런 감정은 연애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연애를 하면서 그러한 감정이 느껴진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그러한 패턴을 매번 보여준다는 그런 연애를 하는 것 자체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현재 자존감 없는 사랑으로 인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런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떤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한마디로 우선 얘기하면 자신을 잃어버리지 마라.
예. 아,
내가 척하는 거, 센 척, 있는 척, 여러 가지로 척하는 것.
네.
그게 이제 저는 가짜 자기로 산다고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진짜의 모습을 알면 저 사람 분명히 떠나. 그렇기 때문에 포장을 하거나 숨거나 연애 자체를 아예 두려워서 시작을 못하거나 내가 자존감 없는 사랑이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것부터 체크했으면 좋겠어요.
상대에서 찾는 게 아니라 다시 나로 돌아와서 나의 마음을 점검해 볼 시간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저는 심리 상담하는 분에게 연애를 꼭 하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오히려 너 자신을 더 알 수 있다.
역설적이네요.
네, 제가 연애를 조장하는 건 아닙니다.
네.
<laughs> 근데 요즘 정말 상대를 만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정말 상대를 만날 곳이 정말 너무 없다. 그래서 제가 심각하게 정말 데이팅 무슨 회사를 하나 차려야 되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할 정도예요.
그렇게 어려운 시대니까 일단은 내가 준비가 돼야 어려운 연애를 피할 수 있고 조금 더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낮다면 무의식적으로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던져서 다 맞춰줄 수 있는 거고 내 스케줄을 다 포기할 수도 있는 거고 또 헤어지고 나면 완전히 바닥을 칠 수밖에 없는 뿌리채 흔들리는 그런 상실감, 실현을 하는 거죠.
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유일해지는 거죠. 상대가 유일해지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나에게 무언가 베풀어 줄 수 있는 사람이 그 사람밖에 없는 존재로서 되는 순간 나는 이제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없는 거죠.
네. 근데 그게 환상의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현실 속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그려진 그림, 내가 그려낸 그림이다.
네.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게 사랑이 아닌가. 내가 판타지를 갖지 않고 어떻게 사랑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예.